티기미 제품 MI6 중형 제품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문을 여시고요. 튀김망을 제거하겠습니다. 튀김망 거치대를 제거하겠습니다. 그 다음 열선을 올리겠습니다. 저희 열선은 up down이 가능하기 때문에요. 버튼만 누르시면 올라갑니다. 기름통을 제거하겠습니다. 메인 필터와 pre filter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필터는 안에 재질은 활성탄으로 되어 있어서 냄새를 제거하는 데 활용합니다. Pre filter는 1차적으로 유증기를 잡아줍니다. 조립은 역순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re filter를 장착하고요. 다음으로 메인 필터를 장착하겠습니다. 다음은 기름통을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히터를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히터 같은 경우는 수동이 아닌 전자동 시스템으로 up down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튀김기 거치대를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튀김망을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 저희 티기미 제품을 사용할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티기미 제품의 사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기름통의 표시선까지 기름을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원 버튼을 켭니다. 다음은 온도 설정을 170도로 설정하겠습니다. 설정 방법은 온도 화살표로 조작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또 다른 방법은 스톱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9번을 누르면 170도까지 자동 설정됩니다.
시간 설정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설정은 화살표 버튼을 누른 후 분 단위로 조작이 가능하고요. 10초 단위로는 스톱 버튼과 동시에 화살표 버튼을 누르면 설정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단축번호 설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식재료 메뉴별로 단축번호 설정이 가능합니다. 먼저 세트 버튼을 3초간 누르면 세팅 준비가 됩니다. 온도는 170도, 시간은 1분을 설정하여 메모리 1번으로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팅 방법은 먼저 온도를 170도로 맞추시고 시간을 설정한 후 메모리 1번 버튼을 누르시고 스탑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메모리 2번에 세팅하시려면 온도와 시간을 설정하시고 2번을 누르시고 스탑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99개까지 메모리가 가능하고 메모리 설정 후 반드시 세트 버튼을 눌러서 세팅을 완료합니다. 그럼 제가 튀김기를 이용해서 순살치킨을 170도에 6분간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을 닫으시고 스타트 버튼만 누르시면 튀김망이 자동으로 내려가고 6분간 다 튀겨지면 튀김망이 자동으로 올라오고 20초간 드라이 과정을 거쳐 맛있는 튀김 요리가 완성됩니다. 본 제품은 에어커튼이 설치되어 있어서 유증기와 냄새를 차단하는 데 더욱 효과적입니다. 그럼 제가 완성된 요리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